보고. 히트!
어?
히트!
히트라고?
오늘 첫 수네요.
옆에 다 잡고 나는 못 잡는데.
사이즈 된다.
간다고?
이거 헤비대. 괜찮아요, 사이즈.
해봐.
<clears throat> 오, 좋다.
자, 지금
자, 나이스.
오, 나이스. 히트.
자, 오늘 첫 수입니다. 첫 캐스팅이 나오네요. 나이스. 힘이 없다. <laughs> 힘이 쭉. 야, 한 500g 넘을 것 같은데? 도네야? 표정 어두워진다. 삼촌 잡았다고. 자, 오늘 첫 수.
제 방송.
히트. 오, 사이즈 좋아요.
오.
나이스.
잘한다.
수심이 낮으니까 금방 올라와 버리네요.
잘한다.
오늘 두 번째 문어입니다. 나이스. 사이즈 좋다. 야, 야. <laughs> 챔질하니까 올라온다. 나이스. 사이즈 good이네요. 자, 오늘, 자, 두 번째 문어네요. 사이즈 좋습니다. 오, 야, 크다, 크다. 우리 조카 히트. 비는 오는데 김태인 안 오고 있어요. 자, 우리 현우. 문어도사, 김도사 히트. 사이즈 좋아요. 올라오지?
삼촌이랑 걸린 거 아니죠?
아, 아니야, 나 안 걸렸어. 걸려도 괜찮아. 그냥 뽑아. 문어도사, 김도사.
이거 기르기.
감기고 있지?
네.
걸려도 뽑아. 크다. 그건 키로급 넘을 것 같은데. 우와, 야야야, 보여줘. 우와, 이거 무조건 키로 넘는다. 우와, 나이스. 걸렸어, 걸려. 잠깐만. 우와, 이거 보이죠? 나 보여줘. 야, 줄 좀 풀어야 되겠다. 잠깐만. 썸바, 잠깐만. 우와, 들어봐. 이것이 문어죠, 여러분. 우와, 나이스합니다. 야, 일단. 안녕하세요. 왕눈이에기입니다. 오늘이 7월 11일 월요일입니다. 네, 오늘은 나로도로 선상 문어낚시를 하러 왔습니다. 오늘 날씨 비가 오고 있네요. 비가 오고 있는데 바람은 없으니까 바다가 장판입니다. 그리고 덥지 않아서 정말 좋네요. 비는 맞더라도 낚시는 할만합니다. 네. 자, 오늘 물때상으로 5물입니다. 6시 52분 만조, 현재 시간 6시 59분. 이제 거의 만조겠네요. 네, 거의 물이 만조입니다. 물색, 문어 낚시하기에 나쁘지 않은 물색입니다. 자, 오늘 장비와 채비, 아부가르시아 신상 모델이죠. 아, 정정하겠습니다. 아부에서 새로 나온 문어 전용 로드입니다. 솔티 솔루션 170 헤비대, 네, 문어 전용 로드입니다. 4.8대1의 기어비를 가지고 있는 베이트릴, 원줄 합사 3호, 채비는 역시 문어 자작채비입니다. 봉돌 40호에 왕눈이에기 2개 달고 오늘 문어 열심히 뽑아 보겠습니다. 화이팅! 투입! 여러분, 지금 비가 장마죠. 지금 현재 이즘이 장마인데 이건 소낙비가 내리고 있네요. 일단 어제 그제보다는 비가 내려서 날씨는 시원합니다. 지금 비를 쫄딱 맞고 있는데요. 근데 좀 이제 안 왔으면 좋겠네요. 비가 너무 많이 오네요. 예, 그래도 문어는 나오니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자, 제가 <clears throat> 지금 장화를 신고 있는데요. <clears throat> 거짓말 하나 안 하고 지금 장화 신고 있거든요. 장화.
아하.
자, 현우 히트. 니 찍고 있다, 현우야. 보이죠? 들고. 오, 사이즈 좋아. 오, 야, 좋다. 자, 보여줘. <laughs> 야, 현우 우리 조카 히트.
오씨.
오, 왔어, 왔어. 오, 크다, 크다. 오, 나이스. 자, 현우 또 히트. 현우야, 나이스. 오, 찍고 있다. 올리세요 할 때 붙어 있었어요, 문어가. 나는 왜 안 오냐. <laughs> 오, 사이즈 좋아.
아, 웃기네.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오, 야, 현우야, 사이즈 좋아. 들어, 한번 보여줘. 아, 역시 돌문어.
돌 보고 왔네.
자, 화면 보고. 돌, 역시 돌문어죠. 축하해. 오늘 단독 선두. 우리 조카, 현우 또 히트. 잘 찍고 있다. 잘 찍고 있어요. 자, 한번 보여주고, 천천히. 그렇지. 자, 보여주고. 멘트 해야지, 멘트.
감사합니다.
뭘 감사해. 뭐, 문어한테 감사해? 와, 지금 한 서너 마리 될 것 같은데.
13마리?
쉬고 있냐, 그걸 또. <laughs> 그걸 또 쉬고 있어. 오늘 우리 조카가 또 진짜 하드 캐리 해주네요. 아, 키로급, 키로급. 문어, 나로도 문어, 이쪽, 이렇게. 나로도 문어입니다. 좋아요. 나이스. 히트, 히트. 오, 우와, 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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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키로급이다, 키로급. 우와, 나이스. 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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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어. 키로급 문어입니다. 오늘 우리 조카 대박입니다, 대박. 자, 와, 좋다.
오, 크다. 오, 나이스. 천천히. 자, 들어, 들어. 좋아. 우리 고무신님 다섯 번째 문어. 아, 축하드립니다. 자, 자자자자자. 아, 여러분, 지금 현재 저는 두 마리 잡고 있는데요. 우리 옆에 조카, 동출한 조카는 거의 20마리째 잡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장원하는 채비를 보여드릴게요. 장원하고 있는 채비. 자, 애기 3개의 봉돌. 저의 채비. 애기 3개의 봉돌. 똑같습니다. 예, 똑같은 채비죠. 하지만 이 채비에 많이 물고 나오고 이 채비에는 두 마리밖에 안 나왔습니다. 20마리 잡은 채비, 두 마리 잡은 채비. 10배의 조과죠. 하지만 똑같다는 거. 장원 채비입니다. 저는 악수 한번 하자. 악수 한번 하자. 우리 장원과 악수 한번 했습니다. 예. 네, 길을 쫙쫙, 어복을 쪽쪽 빨아먹어야죠. 이제 가. 됐어, 지나가. 화이팅.
왔어?
아니, 너무 작은데? 너무 작아, 너무 작아.
아니요.
쓰레기 같아. 쭈꾸미 느낌 나. 와마. <laughs> 야, 너 크게 웃지 마.
야, 장원이네. 제가 장원이, 장원.
이야, 여러분, 보십시오. <laughs> 여러분 보세요. 큰 녀석들이 나오다가 지금 제가 6시간 만에 여러분들한테 제가 잡은 첫 문어 보여드리죠. <laughs> 유튜브 각이 제대로 나왔네요. 자, 문꾸미라고 하죠. 문꾸미. 문어 크기만한, 아, 정정하겠습니다. 쭈꾸미 크기만한 문어. 이야, 이게. 커서 오니라.
오랜만에 봤어. 하면 귀엽구만.
자, 우리 조카 오늘 장원 히트. 자, 현아 비추고 있다. 커? 사이즈 괜찮네? 좋아. 우리 조카 히트. 오늘 장원을 달리고 있죠. 이제 거의 20마리째 채우고 있습니다. 오, 괜찮아요. 이 정도면, 자, 보여주고, 이 정도면 방생 안 하셔도 돼요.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나이스. 축하해. 치냐? 치면 문어지. 오, 좋아. 오, 사이즈 좋아요. 오늘 장원, 우리 조카. 더 들어. 더. 그렇지. 한번 웃어주고. <laughs> 자, 잘했어요. 자, 우리 옆에 고무신 히트. 제가 옆에 있으면 다 잘 잡아요. 저만 못 잡고. 히트. 됐어, 됐어. 사이즈 좋다.
히트! 히트! 채비가 밑으로 내려가서 근데 크진 않아요. 자, 아이고, 딱 그나마 먹을 수 있는 사이즈 나왔네요.
조카는 내가 봤을 때는 무슨 그냥 뽀록으로 잡아놓구만. 뭐 감다가 막 잡혀버려.
뭐야, 단지 아니야? 삼촌 봐줄게.
목이
올라온디? 야, 문어였어.
와, 아닌 것처럼 물었어요.
우와. 야, 그거 뽀록이지 솔직히.
이건 뽀록이야, 진짜.
크게 이야기해.
네, 내가 방금 봤어.
사이즈 좋습니다.
감다가 감다가 물었어요. 감다가.
사이즈 좋아요.
뭐 애기를 다.
자, 히트. 오, 사이즈 좋아요. 야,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차, 오, 사이즈 좋습니다.
이게 뭐냐?
고무신 히트. 응? 그냥 뭐 다 지 빨판에 붙은 거 다 갖고 와.
히트.
제 옆에 서면 다 잘 잡아요. 근데 그날 제가 못 잡죠. 히트. 붙어 있었어요. 문어가 찐득하게 붙어 있었는데 사이즈가 안 크네요. 사이즈가 너무 작아요. 뭐 괜찮네. <laughs> 괜찮다. 괜찮네. 딱 먹기 좋은 사이즈네요. 근데 제가 잡은 녀석들은 좀 작네요. 네. 조금 전에 여러분, 조금 전에 제가 잡은 사이즈하고 이 녀석하고 비교해 보세요. 잠시만요. 이리 와, 이리 와. 자, 이 녀석하고 한번 <laughs> 비교해 보세요. 자, 이 녀석하고 비교를 해 보시면 알죠. 예, 이렇게 이 정도 돼야 돼요, 사이즈가. 예, 좋습니다. 히트! 붙어 있었어요. 근데 안 커요, 안 커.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나마 딱 킵 사이즈. 자, 자, 뭔가요? 우리 오늘 장원 조카 삼치 잡아줄게. 올려봐. 이쪽으로 돌려서 해.
문어?
문어다, 문어.
돌 붙어 있었나?
이야, 될놈 될. 우와, 한번 보여주고. 오늘 장원입니다.
돌 들고 올라.
돌 붙어서 돌 남은 것 같아. 오늘 문어낚시 장원한 조카의 채비입니다. 보이시나요? 봉돌 40호에 애기 3개 달았어요. 그리고 저의 채비입니다. 똑같습니다. <laughs> 똑같아요. 장원 채비, 저의 채비. 뭐가 다를까요, 여러분? 7월 11일 고흥 나로도 선상 문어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오전에 비가 많이 내렸죠. 비를 쫄딱 맞고 낚시를 했네요. 그리고 오후에는 지금 조금 덥습니다. 비가 완전히 갠 것 같은데 여름인 것만큼 더워요. 오늘 낚시하기는 좋았습니다. 문어 낚시하기는 좋은 날씨였어요. 비 온 것 빼고 물색도 괜찮았고 물때도 좋았죠. 네, 다 좋았습니다. 오늘 저의 조카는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엄청난 저조한 조카죠. 그래도 우리 옆에 오늘 장원한 조카가 상당한 마리수를 했어요. 그리고 오늘 함께한 우리 조카의 닉네임은 문어도사 김도사입니다. 오늘 함께한 문어도사 김도사 우리 조카가 장원입니다. 그리고 우리 오늘 함께한 오늘 처음 문어낚시 온 선상 문어낚시 온 우리 고무신님도 그래도 제법 손맛을 봤네요. 나로도 문어 괜찮게 나오네요. 네, 사이즈도 좋고 여러분들도 오시면 손맛 진하게 보실 것 같습니다. 저만 저조합니다. 저는 못 잡더라도 여러분들은 손맛을 진하게 보실 겁니다. 네, 오늘 재밌는 낚시였습니다. 네, 제가 못 잡아서 아쉽지만 어쩔 수 없죠. 저의 실력이 부족하니까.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문어 조카입니다. 지금 보시는 건 아까 제가 영상 중에 말씀드린 조카, 장원한 조카의 진실의 아이스박스입니다. 보시면 사이즈가 좋죠.
아이스박스에 바로 넣어서 문어들이 상태가 그렇게 좋진 않은데 사이즈 좋습니다. 대략 한 25마리 정도 잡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친구 고무신님하고 저랑 잡은 조과입니다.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저는 몇 마리 못 잡았습니다. 네, 사이즈들 그나마 괜찮은 사이즈들. 자, 괜찮죠? 네, 오늘 우리 조카와 친구 손맛 봐서 그나마 다행이었습니다. 나로도 문어 괜찮네요. 네, 닫아주세요. 여러분들도 오시면 충분히 손맛을 보실 수 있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좋습니다.